안녕하세요, 라인입니다. 여기는 과나후아토고요. 제가 예전에 와하카 영상을 남긴 것처럼 과달라하라를 여행할 때 수면 부족으로 제가 몸이 좀 아팠었거든요. 그래서 과나후아토에서는 계속 아파서 누워만 있었어요. 그래서 과나후아토에서는 영상을 촬영한 게 없습니다. <laughs> 그런데 오늘 과나후아토를 떠나는 날이어서 숙소에서 촬영할 수 있는 전경을 마지막으로 촬영하고 체크아웃을 하려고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